경상북도는 사일 새벽 세 시 이십구 분에 영덕읍 남석길 이십삼 다시 사십팔 일원에 소재한 영덕시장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신고가 접수돼 영덕소방서, 영덕경찰서, 영덕군청, 의용소방대원 등이 긴급 출동해 두 시간여 만에 화재를 진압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화재는 모두가 잠든 고요한 새벽에 일어나 대형 화재로 이어졌으며 시장 점포 총 칠십팔 동 중 사십팔 동이 전소되고 삼십 동이 유리창 파손과 그을림, 오 개 주차장에 주차된 차량 이 대가 전소되는 피해를 입혔습니다. 한편 칠십 대 여성 한 명이 연기를 흡입해 고통을 호소해 영덕 아산병원으로 이송됐으나 경상으로 큰 피해는 입지 않았습니다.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한 영덕소방서 등 긴급기동대는 삼백육십 명의 인원과 펌프차, 물탱크차, 구조차 등 이십이 대의 장비를 동원해 새벽 네 시 사십일 분쯤 큰 불을 잡은 데 이어 다섯 시 오십칠 분쯤 화재를 완전히 진압했습니다. 상인들이 명절 대목을 볼 수 있도록 영덕읍 야성길 십오 소재 폐교인 야성초등학교와 오십천변 주차장을 임시상설시장 후보지로 결정해 생계활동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긴급히 화재 현장을 방문해 피해 현장을 세밀히 둘러본 후 모든 행정력을 동원해 하루 빨리 생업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최대한 지원하도록 할 것이라며 피해 상인들을 위로했습니다.
아이고, 힘내세요. 힘내세요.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다 할 테니까 힘내세요. 예, 예.